아, 진짜 감개무량합니다. 여기는 이제 제가 편입하는 학교예요. 수원 영통에 있는 서울국제사이버대학입니다. 여기가 네, 국제사이버대학교예요. 1층 창조홀 총학생회실, 학생처, 평생교육원 세미나실, 2층 교무처, 학습처, 교수연구실, 예, 지구미디어센터, GJCU, 예, 미디어센터, 교수연구실, 기획처, 산학협력단 대회의실입니다. 와, 정말 지금 제가 여기 추워서 빨리 지금 수원 영동자재센터를 가야 돼가지고 제가 오늘 그 공부 이제 앞으로 2년 동안 공부할 편입 과정에 식물치유 클리닉 학과를 제가 지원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입학 서류를 마쳤는데 융합형 식물치유 전문가로 첫걸음 최고의 교수진이 함께합니다. 우리 식물치유 클리닉 학과, 식물을 토대로 미래 녹색 치유 환경을 이끌어갈 융합형 식물치유 전문가의 요람입니다. 자연치유, 사회적 기여, 건강증진. 교수 소개가 있겠습니다. 이용순 교수님, 경희대학교 한약학 박사수료, 담당 과목 약초 약리작용, 약초 재배와 약효. 남유경 교수님, 고려대학교 원예학과 박사, 한국농어촌연구소 소장, 약초연구가, 담당 과목 산나물 재배 이용, 재배학. 김수경 교수님, 원광대학교 한의학 박사, 수원여자대학교 겸임교수, 담당 과목 허브약조, 약조학. 또 최민경 교수님, 서울시립대학교 원예학과 석사, 서울시 동부기술교육원 교수, 고등학교 교재 조경기자. 송성호 교수님, 고려대학교 원예학과 박사님, 하예 조경학 저자, 성신여자대학교 평생교육원 주임교수. 와, 짱짱하시네요. 서은경 교수님, 서울시립대학교 원예학과 박사, 쉬에그린 대표, 무공해 농약 제조, 식물보호기사, 교재 저자. 아, 성경 교수님께 좀 많이 배워야 되겠어요. 비료에 대해서 깝깝하니까. 김병만 교수님, 충북대학교 식물병리학 농학박사, 주식회사 센트리 나무병원 원장, 나무사 양성기관 강사. 양재순 교수님, 홍익대학교 미술학 석사, 치유의 숲 모이라 협동조합 이사장, 임업 후계자 양성가정 운영. 장정은 교수님, 사명대학교 원예학과 박사님, 평택 호부 에코팜 대표, 한경대학교 강사. 이병철 교수님, 시립대학교 원예학과 박사, 한양건설 대표, 전 아침고요 수목원 창업 멤버. 와, 이용순 교수님, 경희대학교 한약학 박사수료, 경희대학교 강사, 담당 과목 약초 약리작용, 약초 재배, 약효입니다.
학과 특징, 식물 치료의 미래를 이끌어갈 인재 양성, 대한민국 최초 신설 전공 식물치유 클리닉학과에서 사람들을 치유하는 전문가로 성장하세요. 연계형 학습 실무 중심 교육 프로그램, 전문 교수진의 맞춤형 커리큘럼, 나만의 맞춤형 식물치유 기법 개발, 취업형 창업 설계 해보기, 융합형 식물치유 전문가 양성, 식물치유 한방약초, 산림비즈니스, 복지, 평생교육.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대학생활입니다. 교수, 학생, 학생, 학생 간 활발한 소통 및 섬세한 학습 관리 시스템 운영으로 성공적인 대학생활을 지원합니다. 지도교수 1대1, 또 학과 공식 SNS 채널, 활발한 소통, 다양한 학과 행사, 지역별 스터디, 관련 자격증, 국가기술 자격증, 기능사, 산업기사, 기사, 기술사, 시설원예, 유기농, 종자, 하예장식, 버섯전공, 식물보호, 자연센터 복원, 생물분류, 조경, 산림경영, 산림영업 종무, 하예재배, 기능사 자격증을 딸 수가 있어요. 국가 자격증 정부기관 및 지자체, 사회복지사 2급, 평생사 교육 2급, 손해평가사, 도시농업관리사, 치유농업사, 산림치유사, 시민정원사, 조경가든대학 승예 실시, 정원 전문관리사, 나무사, 교육과정, 반려식물 클리너, 또 약초식물, 산림 비즈니스가 있습니다. 어우, 정말 대단. 국제사이버대학교, 사이버대학 최고 수준의 온라인 강의실 보유. 와, 좀 대단합니다. 이창래 학부장님으로 인해서 제가 서울농업기술센터에 작년에 방문을 해서 여기 계신 학생분들하고 같이 제가 견학을 했거든요. 서울농업기술센터를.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 인연으로 원래 공부를 좀 나중으로 미루려고 그랬는데 도저히 안 되겠는 거예요. 공부가 혼자 해서는 되지가 않고, 그래도 이제 학교를 다니면 시험 과정이 있기 때문에 또 제가 시험에 또 좀 이제 강해서 열심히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답답해서 제가 좀 공부를 좀 하기 위해서 우리 서울국제사이버대학교, 네, 제가 이제 오늘 국가장학금 최대 100% 등록금 감면 혜택을 받고 제가 이렇게 왔습니다. 자, 우리 국제사이버대학교 신편입생 모집 www.g9ac.kr 문의 1588-3151로 하시고요. 가보시죠. 사회복지 식물치유 클리닉, 소방안전, 방재안전, 시니어 모델 치유, 건강스포츠, 한국어 교육, 통합상담치료, 노인복지, 웰빙 귀농조경, 아동 가족상담, 상담심리, 안전보건공학, 뷰티 비즈니스, 부동산, ESG 경영, K-뷰티 아트, K-엔터테인먼트, K-e스포츠, K-영상 크리에이터입니다. 국제사이버대학교 신편입 학생 지금 모집합니다. 오늘 1차가 끝났고요. 다시 2차가 시작이 돼요. 1588-3151로 전화 주셔서 말씀 주십시오. 정말 여러 가지 다양한 그 문이 열려 있습니다. 저는 빨리 이제, 여기가 경수대로 490번지입니다. 사이버 대학 치시면 돼요. 수원에 있습니다. 수원에. 오늘 이제 저는 빨리 지금 수원 농자재센터를 빨리 문 닫기 전에 가야 됩니다. 아우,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우리 꼬마 붕붕이, 밤바가 없어가지고 올해 만기된 차라서 테이프를 지금 더덕더덕 붙여갖고 <laughs> 다니고 있어요. 자, 화이팅. 학생이 되니까 진짜 감개무량하네요. 열심히 학생의 신분으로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온 지구촌 가은주님의 축복 큰 심부름꾼, 온 시판 또 농약사, 그리고 농협경제사업소에 큰 심부름꾼 하회 원예 조경 농가주님들의 정말 축복이 되겠습니다. 멋진 새해 맞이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2025년 멋지게 한 해를 장식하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공부 열심히 하겠습니다. 비료 원예 공부 열심히 해서 우리 융전의 좋은 제품들을 정말 술술술술 기가 막히게 <laughs> 얼음에 박밀듯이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이 되겠습니다. 멋진 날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화이팅입니다. 저는 빨리 가야 돼요. 수원 쪽으로. 달려 달려. 붕붕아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고맙습니다.